모두들 안녕. 내가 재미있는 걸 가져왔는데. 일단 엠마와 미란다부터 데려오자. 이젠 진짜 준비 완료. 엠마, 시작해. 오케이. 아까부터 찜해놓은 버튼이 있었지. 좋아. 이 버튼을 고른 이상 맵고 지독한 칠리고추를 맛봐야 될 거야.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지만 어떡하겠어. 기회는 단 한 번뿐이야. 이건 또 뭐야? 안 돼. 칠리고추라니. 그만. 왜 이런 게 걸리지? 나보고 어쩌란 거야. 모르겠고 어서 먹어봐. 좋은 생각 같진 않지만 선택의 여지는 없지. 벌써부터 더운데? 우, 정말 최악이야. 아, 불탄다. 어쨌든 성공. 아주 잘했어. 미란다, 이제 네 차례야. 나도 버튼 골랐어. 너의 의지가 마음에 드는데? 보상을 해줘야겠어. 초콜릿 어때? 맛있어 보인다. 나도 못 참겠는걸? 하나 집어 먹어보고 싶어. 난 벌써 잊어버린 거니? 자, 그럼 시간 낭비 그만하고 여기 초콜릿 네 거나 받아. 아, 내 머리 이게 뭐야? 어, 초콜릿이다. 나쁘지 않은 서프라이즈인데? 버튼 하나는 잘 골랐네. 역시 내 촉은 대단해. 희한하다. 왜 여기가 이렇게 덥지? 오, 이게 몇 도야? 초콜릿도 녹기 시작했어. 무슨 일이지? 에어컨 좀 틀어야겠는걸. 미란다, 여기 조금 남은 것도 다 네 거야. 이게 뭐야? 초콜릿 같진 않은데? 내 눈 아무것도 안 보여. 보아하니 마음에 안 드나 보군. 당연히 마음에 안 들지. 내 잘못이 아니야. 다 엠마 때문이라고. 쟤가 불타서 그래. 어서 뭐라도 해야겠어. 어, 물이 어디 있더라? 맞다 맞다. 여기 양동이가 하나 있었지? 불을 끄는 데는 충분하겠어. 물이다. 드디어. 아싸, 정말 좋아. 훨씬 나아졌어. 다행히 큰일은 안 났네. 두 번째 라운드 할 시간이야. 미란다, 너부터 시작하자. 오케이, 준비됐어. 역시 너의 자신감 하나는 못 따라간다니까. 이 화장품들로 뭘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알아서 해봐. 어허, 정말 많다. 좋아. 하나 더 있는데. 어서 던져. 잡을 준비됐어. 이건 미니 화장품 세트잖아. 화장하는 거 좋아하는데. 아이섀도우 좀 봐. 색깔도 여러 가지야. 어서 화장솔로 꾸며볼까나. 장담하는데 예술을 만들어내겠어. 조금의 시간만 줘.
Ooh la la.
그렇다면 방해하지 않을게. 엠마한테 가볼까? 그럼 벌써 버튼도 골랐다고. 아주 좋아. 뜸들이지 않아서 다행이야. 여기 맛있는 아이스크림 투입. 마음에 들 거야. 왜 이렇게 춥지? 아, 뭐야? 얼음인가? 아, 아이스크림이잖아. 엄청 좋아하는데 많이도 있네. 아싸, 정말 꿀맛이다. 고마워. 멈출 수가 없는데? 계속 먹게 돼. 정말 좋아. 야, 엠마, 너 좀 조심히 좀 먹어라. 음식의 문제에선 에티켓이란 없지. 오, 왜 이렇게 춥지? 누구 담요 없어요? 난로라도 켜줘. 버튼이라도 눌러야 되나? 뭐하는 짓이야, 엠마. 그러다가 다 부수겠어. 미란다, 어서 도와줘봐. 무슨 일인데? 오, 드라이기. 이것 좀 잠깐 빌려줄래? 왜? 나중에. 지금은 어서 엠마를 녹여야 돼. 다시 움직일 수 있어. 정말 고마워. 음, 근데 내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버렸네. 안 돼. 망했어. 넌 참 못 말리는구나, 엠마. 계속 음식 생각만 하니. 내 드라이기 좀 어서 줄래? 보아하니 새 라운드 시작할 준비가 된 모양이군. 그렇다면 더 이상 기다릴 게 뭐 있어? 버튼 누른다. 고고싱. 그래, 미란다. 너를 어떻게 멈추겠니? 시작하기 전에 보호 헬멧을 착용해야 해. 자, 여기 필요할 거야. 알았어, 뭐. 좋아. 이젠 시작해도 돼. 이 벽돌들 얼마나 무거운지 겨우 들었네. 아, 아파라. 이게 뭐야? 미안. 모르고 벽돌 하나를 떨어뜨렸네. 이젠 남은 거 다 받아. 아파. 그만. 눈앞에 별이 다 보여. 정신을 잃을 것 같아. 벽돌? 이걸로 어쩌라고? 시멘트와 삽을 이용해 뭐라도 지어봐. 난 네 창의력을 믿어. 제한 같은 건 없어. 그치만 난 한 번도 뭘 지어본 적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 불안한데 그래도 내 창의력을 발휘해보자. 시작! 장담하는데 엄청나게 완성될 거야. 여기부터 시작해야지. 좋아, 정말 재밌다. 뭐야, 나 재능 있는데? 이렇게 즐거울 줄은 상상도 못했어. 벌써 벽이 완성됐어. 역시 난 널 믿고 있었다고. 자, 이젠 엠마한테 갈 차례야. 벌써 나라고? 빠르기도 해라. 그럼 이 버튼을 눌러볼까?
아주 좋아, 엠마. 널 위해 재밌는 걸 준비했어. 더 가까이 어서. 부어. 그렇지. 이게 도대체 뭐야? 느낌은 별론데? 옷 안으로 모래가 많이도 들어가. 모래 투하 완료. 빠빠이. 남은 건 엠마에게 도구를 주는 것뿐이야. 이걸로 뭘 어떡하란 말이야. 지금 알게 될 거야. 자, 어서 받아. 아니, 이건 모래사장 놀이할 때 쓰는 도구들이잖아. 아, 알았다. 모래로 뭔가를 지어봐야지. 고마워. 재밌겠는걸? 모래사장에서 놀아본 지도 참 오래됐다. 흥미가 생겼나 본데? 맞아. 이것 좀 봐. 엄청 잘 쌓아진다. 우와, 성 하나를 완성했네. 엄청나지? 이건 또 뭐람? 내 성은 어때? 잘했지? 더 가까이서 봐야겠다. 자, 나 끝났어. 보아하니 벽돌 하나가 잘못 쌓아진 것 같은데 내가 고쳐주지. 어, 뭐 하는 짓이야? 다 무너지게 생겼잖아. 어, 미안해. 그저 도와주려고 했을 뿐이야. 그래, 고맙다. 갑분싸네.
뭐, 무슨 일이야? 여기 어디야? 미스터리 버튼 챌린지 오신 것을 환영해. 뭐, 이게 무슨 챌린지야? 왜 안에 갇혀 있는 거야? 그리고 카메라가 있어. 누가 보고 있는 거야? 헤이, 설마 우릴 여기서 꺼내줘. 왜 소리를 지르는 거야? 앞으로 즐거워질 거야. 길리안, 버튼을 눌러. 버튼은 무서운 것이 아니야. 게다가 스타벅스의 맛있는 음료가 드럼통에 떨어질 거야. 얼마나 맛있는 건지 좀 봐. 생크림이 가득해. 길리안, 이제 너를 위한 거야. 즐겨. 숨 쉬는 거 잊지 말고. 너의 아름다운 머리를 돌보고 말이야. 부드러운 휘핑크림 캡이야. 아주 잘 어울리지? 너무 맛있을 거니까 시도해봐.
What?
헤이, 너 뭐 하는 거야? 우와, 너무 맛있어.
Yummy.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 자, 이 버튼을 클릭하면 어떻게 될까? 자, 우리에게 무엇이 있을까? 아하, 고양이 사료야. 우리는 모두 그것을 사랑하지, 그렇지? 이건 널 위한 거야, 낸시. 확실히 냄새가 좋구나. 하지만 맛은 더 좋을 수도 있어. 맛있는 참치에 비가 내리는구나. 낸시는 좋아하지 않는 것 같지만 뭐 다음엔 운이 좋겠지? 자, 이제 길리안 너의 차례야. 이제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한번 알아봐.
Hmm.
오, 그래? 빨간색을 눌러보자. 한번 볼까?
오, 이것은 모두가 좋아하는 코카콜라야. 얼마나 많은지 좀 봐. 피라미드야. 이런 길리안 조심해. 콜라가 우박처럼 쏟아져. 머리에 부딪히지 않길 바래. 어, 왜 그러세요? 하지만 시원한 콜라를 즐길 수 있지. 우와, 낸시, 나에게도 있으면 좋겠어. 자, 낸시, 너에게 무슨 일이 있을까? 아하, 아이스 블래스터야. 그것으로 너의 물체를 얼릴 수 있어. 노력해봐. 장전해서 얼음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봐. 그리고 조심해. 우와? 우와, 콜라가 얼었어. 그리고 더 맛있어졌어. 완전 아이스크림 같아. 킬리안, 좀 먹어보면 안 돼? 안 돼? 그럼 이거나 받아. 내 슈퍼빔이 너를 얼음 조각상으로 만들 거야. 자, 이제 우리는 너와 함께 얼음 공원을 꾸밀 수 있어. 킬리안 아이스큐브로 남았네? 그리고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우와, 카카오 네스퀵이야. 냄새가 끝내주는걸? 이건 눈의 여왕 길리안을 녹이기에 딱 알맞을 것 같아. 효과가 있는지 볼까? 좋은 초콜릿 샤워야. 무엇이 더 필요할까? 우와, 낸시. 이럴 수가. 넌 블래스터가 이미 비었어. 그리고 더 이상 누구도 얼릴 수 없을 거야. 길리안, 버튼을 눌러. 여기 너무 흥미로운 것들이 많아. 항상 선물이 가득하다고. 이번엔 무엇이 나올까? 와, 저거? 하이테크 고글이야? 쉿, 저건 비밀 개발의 특별 서비스야. 정말 스파이 거라고. 챌린지를 위해 무엇을 하든 잠시만 빌려보자. 자, 길리안, 잡아. 조심해, 귀중한 물건이야. 우와, 마치 컴퓨터 게임 속에 있는 것 같아. 우와, 이 힌트는 뭐지? 스마일로이 버튼을 누르면 맛있는 것을 만날 수 있어. 자, 바로 지금. 너가 맞아, 길리안. 거대한 카라멜 양동이 팝콘은 너의 것이야. 아주 바삭해서 최신 액션 영화와 함께 즐기면 딱 좋을 것 같아. 그러나 영화가 없어도 다른 게 있지. 팝콘 전체에 대처하기 위해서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할 수 있어.
너무 맛있어 보여. 나 또 뭔가 클릭해보고 싶어. 이걸 눌러볼까? 자, 어디? 오, 다채로운 스키틀즈의 큰 팩이야. 난 너가 그걸 매우 좋아한다는 걸 알지. 에, 하지만 안경을 벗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할 거야. 왜 맛있는 과자가 평범한 비가 내리는 거지? 자, 이제 또 처리해야 해. 이 버튼은 무엇을 말해줄까? 기대해. 우와, 이건 섬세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마시멜로의 거대한 패키지야. 우와, 길리안, 넌 참 운이 좋구나. 과자로 목욕을 해버리는 거야. 우리도 모두 그런 걸 꿈꾼다고. 우와, 멋져. 즐겨. 너무 맛있어. 난 다른 버튼을 누를 준비가 되어 있어. 킬리안, 이제 내가 버튼을 눌러도 돼?
Hmm.
그래, 그래. 고마워. 자, 나에겐 무엇이 나올까? 널 화나게 하고 싶진 않지만, 낸시? 맛없는 소금에 절인 생선을 얻었네. 으, 무슨 냄새야. 하지만 넌 그걸 좋아할 수도 있어. 결국 우린 모두 취향이 다르니까. 누군가는 짠맛을 좋아해. 자, 행복해 보이지 않니? 그러나 뭘 해야 할까? 우리의 규칙 말이야. 무엇이든 잡힐 수 있어. 킬리안, 너 스파이 안경을 좀 빌려줘. 나는 너가 무엇을 보는지 궁금해. 오? 한번 볼까? 우와, 곳곳에 단서가 있어. 퇴장 버튼을 누르면 이 끔찍한 물고기가 끝나고 집에 갈 수 있을 거야. 어, 무슨 일이야? 도와줘. 제발. 내 세포가 지금 날 잡아먹을 거야. 휴, 다행이야. 킬리안, 이제 너의 차례야. 이제 너의 차례야. 버튼을 눌러. 음, 우리가 좋아하는 누텔라가 나왔네. 아주 맛있고 아주 달콤한 거야. 초콜릿과 헤이즐넛 폭포보다 더 좋은 건 뭘까? 두툼하고 부드러운 페이스트가 통통한 마시멜로와 아주 잘 어울릴 거야.
Oh my God.
킬리안, 넌 이미 최고의 과자를 모두 가지고 있어.
또 길리안은 운이 좋구나. 낸시, 이번엔 넌 무엇이 기다릴까? 와, sweet jelly belly야. 대단해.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이 사탕에는 다양한 맛이 있는데 원하는 것은 얻을 수 있거든? 근데 시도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어. 자, 어떤 게 맛있을까? 한번 먹어볼까? 자, 한번 먹어봐. 마법에 보이지 않는 사탕이야. 우와, 멋진걸?
응?
낸시, 너 어디야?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도망갔어? 친구 어디 갔어?
Hey!
낸시, 어디 숨었니?
Oh, no!
아무도 내가 보이지 않나 봐. 에이, 너, 내 코야. 낸시, 기다려. 내가 내려갈게. 너 어디 있는 거야? 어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어? 이게 뭐지? 피에로에게 무엇이 있어? 열쇠야! 만세 해방이야! 자, 이제 길리안, 여기서 탈출시켜줄게. 자, 어서 나와. 아싸, 어서 빨리 나가는 거야.
모두 안녕. 시작해볼까? 오늘 주인공들을 불러보자. 여기 있네. 오케이, 누가 먼저 할래? 나부터. 벌써 뭘 누를지 골라놨다고. 용감한데 미란다. 보상이 될 거야. 여기 풍선껌 한 그릇이야. 마음 같아서는 내가 몽땅 먹어버리고 싶지만 룰은 허용 못해. 자, 여기 네 거야. 뭔지 궁금해서 미치겠네. 어, 냄새 좋은데. 보아하니 풍선껌인가 봐. 역시 내 말이 맞아. 정말 달콤하다. 내가 딱 좋아하는 맛이야. 어, 마음에 들 줄 알았어. 즐기렴. 자, 이제 엠마에게 가볼까? 버튼 고를 준비는 됐니? 당근이지. 눈 감고 그냥 아무거나 눌러야지. 나쁘지 않은 전략인걸. 이번만큼은 그 전략이 통했어. 여기 네 우유와 시리얼이야. 아, 추워. 얼음물 맞은 기분이야. 이게 뭐지? 우와, 우유에 먹는 시리얼은 최고지. 마음에 드는걸? 먹어볼 차례야. 컵으로 조금이라도 담아서 다행이야. 보안이 아주 만족스러운가 봐. 나도 신이 나는걸? 이제 미란다한테 가볼까? 잘 지내? 아주 만족해. 살짝 턱이 아프긴 한데 별거 아니야. 중요한 건 풍선껌이 있다는 거지. 그것도 아주 많이. 이렇게 풍선도 불 수 있어. 엄청 잘 된다. 얼마나 큰지 좀 봐. 짱이야. 흐름을 탔으니 이제 못 멈추지. 이 안이 참 예뻐졌는걸? 근사하다. 이 풍선들을 다 모으면 어떻게 하지? 정말 재미있겠는걸?
이리 오렴. 정말 멋져. 어디가 미란다. 우리의 챌린지는 이제 막 시작했다고. 기다려. 어서 자리에 돌아와. 무슨 일이지? 미란다가 방금 풍선을 이용해 날아갔어. 어서 뭐라도 해야 돼. 좋은 생각 없을까? 그래, 이거야. 나만 믿어. 어, 뭐야. 누가 내 풍선을 다 터뜨리는 거야. 안 돼. 떨어진다. 역시 내 방법이 통했어. 고마워, 엠마. 넌 천재야. 미란다, 어서 네 자리로 가. 정신 차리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제정신이 들어오려면 말이야. 이번엔 누구부터 시작해볼까? 미란다, 너 먼저 할래? 그래, 버튼 누를 준비 됐어. 잘했어. 보상으로 이 먹음직스러운 치즈를 받아. 정말 향이 좋은걸. 나도 먹어보고 싶네. 아, 아파라. 이게 뭐야? 그만, 자세히 봐볼까? 어때? 마음에 들어? 어서 먹어봐. 솔직히 치즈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그래도 맛이 좋겠지? 그래, 정말 끝내준다. 고마워. 마음에 드니 운이 좋다고 할 수 있겠는걸. 그치만 엠마는 이제 시작이야. 오, 벌써 버튼을 눌렀네. 역시 용감하다. 엠마 침착해. 걱정하지 마. 넌 좀 특별한 게 걸렸어. 쥐야. 나도 쥐는 솔직히 무서운데 어서 박스 안으로 넣어야지. 잠시도 못 보겠어. 어서 가렴, 쥐들아. 내 머리를 누가 긁는 느낌이 들어. 살려줘. 당장 멈춰. 아, 미안해, 엠마. 룰을 어길 순 없어. 쥐는 정말 무섭단 말이야. 어서 내려와. 이 징그러운 것들아. 정말 싫어. 힘내. 마음만은 네 옆에 있을게. 그게 무슨 도움이 돼. 어서 내보내줘. 예전엔 치즈를 그다지 좋아하진 않았는데 먹을수록 맛이 좋네. 엠마의 소리를 들은 것 같아. 혹시 배고픈가? 이건 또 뭐야? 더 이상 버튼을 안 눌렀는데. 어? 치즈다. 딱이야. 쥐들아, 이거나 먹어. 미안해, 엠마. 자, 이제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하죠. 미란다, 여기선 네가 가장 용감하니까 먼저 시작해. 잘했어. 아주 좋은 선택이야. 여기 너의 보상을 받아. 이 초록색 슬라임이 마음에 들 거야. 정말 잘 늘어난다. 신기해. 내 거 아닌 걸 깜빡했네. 자, 미란다 가져가. 이게 스트레스를 풀어줄 거야. 근데 올해도 흘러나와서 귀찮다. 우, 이게 뭐야? 무슨 초록색 액체? 끔찍해. 아니, 잠깐만. 나쁘지 않은 냄새인데? 알았다. 슬라임이구나. 이런 거 가지고 노는 거 아주 좋아하지. 스트레스도 풀리고 말이야. 잘 늘어난다.
오, 오래도 걸리네. 남은 건 그냥 내가 빼야겠어. 고마워. 나이스. 이런 멍통구리 하마터면 깜빡할 뻔했잖아. 미란다가 받아야 할 게 하나 더 있어. 이 슬라임용 알맹이들 재미있어 보여? 장담하는데 미란다가 엄청 좋아할 거야. 이건 또 뭐지? 슬라임이 다가 아니었나? 우와, 알맹이들이다. 정말 예쁘다. 다 가지각색이야. 크런치 슬라임도 만들 수 있겠어. 더 많은 알맹이가 필요해. 내가 말했지? 미란다가 좋아할 거라고. 맞아. 이렇게나 많이 받을 줄 몰랐네. 미란다는 이제 해결됐으니 엠마한테 가봐야겠다. 미안해, 미란다. 그럼 이만 잘 지내? 뭘 고를지 모르겠어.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래도 해냈어. 올바른 선택이야. 비눗방울 축제에 온 걸 환영해. 지금 뿌려줄게. 비눗방울 아주 좋아. 짱이다. 더 많이 보고 싶어. 최선을 다하는 거야, 엠마. Thank you. 정말 마음에 쏙 들어. 나도 신나네. 우와, 엄청 큰 비눗방울이다. 엄청나. 내가 안에 갇힌 것 같아. 신기해. 말로 표현 못할 기분이야. 대단한데, 엠마? 어떻게 거기에 들어간 거야? 야, 어디가? 기다려. 다시 돌아와. 어, 미란다, 어쩌면 좋지? 엠마가 날아가겠어. 무슨 일이야? 위에서 보니까 너희들 참 귀엽다.
오케이.
걱정 마. 내가 되찾아올게. 우릴 버리고 어딜 가게. 우와, 명중이다. 잘했어. 도와줘. 떨어진다. 아, 아파라. 무사하겠지? 그런 것 같군. 아주 좋은 팀워크였어. 다시 버튼을 고를 때야. 행운을 빌어. 미란다, 준비됐지? 그래, 이번에도 운이 따라주겠지? 당연하지. 또다시 잘 골랐어. 여기 얼마나 많은 인형들이 있는데. 마음에 들 거야. 가져가. 이건 이제 다 네 거야. 뭔가 가볍고 말랑말랑한 건데? 우와, 인형이다. 세상에서 다 이렇게 이쁠 줄이야. 몽땅 안아주고 싶어. 곰돌아, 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가 될 거야. 역시 미란다는 마음에 드나 보군. 자자, 너희들도 여기로 오렴. 정말 귀엽다. 방해하지 말아야지. 즐거운 시간 되렴. 가장 최고의 버튼을 뽑았어. 내 촉을 믿어보자. 곧 있으면 알게 되겠지? 오, 조이스틱이 걸렸네.
와, 조이스틱이다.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 한번 만져봐야 되겠어. 뭐라도 되겠지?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조심하세요. 알았다. 상자에서 인형을 뽑아야 돼? 그럼 잘해보자고. 미란다, 미안한데 이젠 내가 즐길 차례야. 이건 또 뭐야? 무슨 일이야? 오, 너 재능이 있구나, 엠마. 이건 시작에 불과해. 곧 있으면 이 모든 인형들을 다 내 걸로 만들 거야. 가져가, 엠마. 대신 나만 건들지 마. 무서워. 월척이다, 엠마. 대단한걸. 계속 그렇게만 해. 멈출 생각도 없어. 정말 재밌는걸? 이건 내 마지막 애착 곰돌이 인형인데. 완승이다. 모든 인형들을 다 뽑았어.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 그만해, 엠마. 인형이 더 이상은 안 남았어. 어, 안 돼. 나도 이 집게에 걸렸어. 놔줘, 엠마. 그만. 게임 끝. 미란다, 내가 도와줄게. 조금만 기다려. 휴, 다 끝나나 보네. 이런, 내 조이스틱이 더 이상은 안 돼. 이런. 그러니까 적당히 했어야지, 엠마. 뭘 어쨌다고. 이만 챌린지는 끝나야겠어.